참 예수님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매일 평일미사 강론을 올려드릴 때에는 그 밖에 이런 사목일기에 대한 묵상도 좀 자주 올리게 되는데, 미사가 재개되면서 매일 미사 강론을 올리지 않다 보니까 이게 사목일기에 대한 묵상도 잘 올리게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좀 게을러진 것 같습니다. 묵상의 내용이야 사실 그동안 레지오 훈화 중에 했던 묵상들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데 내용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게을러서 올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강은 어느 강인지 아십니까? 남한과 북한을 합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강은 압록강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두 번째로 긴 강은 어디입니까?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긴 강은 낙동강입니다. 영남 지역 전역을 유역권으로 하며 그 중앙 저지대를 남류해서 남해로 흘러드는 총 길이가 525km나 되는 하천입니다. 어느 퀴즈 프로그램에서 이 압록강의 발원지가 강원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 참 멀리에서도 시작되었다 싶었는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도 아주 작은 상관없는 듯한 그 일에서 시작되는 것을 가끔 보게 되지요. 물이 처음 시작되어지는 곳을 발원지라고 합니다. 낙동강이라고 하는 큰 물줄기를 만들기 위해서도 그 시작은 아주 작은 천의봉 너들샘이라는 곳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작은 샘에서 어찌 강이라고 하는 그 큰 물줄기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? 아래로 아래로 흐르면서 다른 물줄기를 만나서 합해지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하나의 발원지란 있을 수 없는 것이지요. 낙동강의 발원지도 무려 1634개나 된다고 합니다. 그 많은 발원지에서 여러 지류를 타고 흐르다가 하나로 합해져서 그 큰 낙동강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
작은 것이 모여서 큰 것을 만든다는 평범한 진리를 넘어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도 어떤 인과법칙에 의해서 단 하나의 이유의 결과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. 갈래갈래 여러 발원지에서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한 가지 이유는 없습니다. 따라서 그 한 가지만을 탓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복음을 살아갑시다.